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 친구들과 함정을 만드세요 라는 게임인데요. 저 무슨 게임일까요? 함정을 만들어라. 오 예. 오, 여기 무시무시한 가시철이 있어요. Oh my god. 이렇게 해서 장애물을 만들 수가 있네요. 어허. 자, 이렇게 오네. 오, 약간 그 타이쿤이네. 아, 그 타워 디펜스네. 타워 디펜스, 타워 디펜스. 자, 타워 디펜스네요. 아, 좋아. 함정을 만들어라. 타워 디펜스. 디펜스 게임이고요. 아, 오케이. 그러면 나 이제 알았어. 이 엄청난 트랩을 만들어 놨어요. 오, oh my god. 오, 너무 무서운데? 와! 와! 이야. 와! 여기, 여기, 우와! 안 돼! 여기 껴서 나 사망했다. 오, 감자튀김. 아, 이 트랩이 부서지는구나. 자, 트랩 만들어. 오케이, 트랩 만들어. 띵. 됐어. 오, 무서운 녀석. 감자튀김. 정말 강력한 감자튀김이에요. 오케이. 창창창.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이거 열어. 이거 세 보인다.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엄청 세 보여. 우와. 오케이, 여기다가 설치. 아, 안 되는구나. 이걸로? 오케이. 어허. 무시무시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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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무시한 거. 우와. 무시무시한 거 같습니다. 여기 온다, 온다. Come on, 들어와. 오, 들어와. 빵이야. 왜 안 죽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몬스터들을 잡는 겁니다. 좋아, 좋구만. 응? 레이저 살게요. 그 다음 레이저 사야지. 공격! 공격! 아, 뭐야, 양쪽에서 오네. 오, 뭐야. 안돼, 양쪽에서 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공격해. 톱니 공격. 위. 오케이, 오케이. 깼어, 깼어. 이 블록은 뭐에 쓰는 거야, 이거? 오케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쫙 와서 레이저에 막 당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완벽하다. 완벽해, 완벽해. Come on, come on, come on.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냐고. Come on, come on, come on. 아무도 없으십니까? Come on, come on, 왕 come on. 오세요, 오세요. 오시란 말이야. 오세요. 아무도 없습니까? 오시기 바랍니다. 자, 5초 뒤에 오죠. 5초 뒤에. 아직 어렵지 않습니다. 할만해요. 나에겐 레이저도 있으니까. 오케이, 레이저의 힘을 보자. 레이저 발사! 윙! 오, 레이저 엄청 센데? 역시 비싼 값을 하는군요. 에, 비싼 값을 합니다. 들어와, 다 들어와. Come on, come on. 온다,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자, 일로 다 몰려오는군요. 이게 레이저 사방이 있어야 좋겠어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온다, 온다, 온다. 으아! 으아. 좋아. 오케이, 다 이기고 있어요. 좋아. 으아! 으아! 오케이. 오. 나 세네. 응? 나 세. 아무렇지도 않네. 뜨뜨뜨뜬뜬. 나 세, 나 세. 레이저가 훨씬 진짜 좋네, 레이저. 레이저 뿅. 오케이. 하하하. 보았느냐? 내가 얼마나 센지 보았느냐? 뿅. 뿅. 자. 오케이. 이거 말고. 자. 레이저 뿅. 오케이. 톱니바퀴 필요 없어. 자, 설치할 때는 아무거나 하나씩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다 필요 없어. 띵. 레이저 보호막. 자, 레이저 보호막을 생성했습니다. 띵. 오케이, 됐어. 무적이다 넌. 보았느냐? 들어와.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난 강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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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사방을, 오케이. 완벽하게 방어를 하는 거예요. 오호. <laughs> 오, 무섭다. 완벽 방어. 이게 바로 완벽 방어입니다. 완벽 방어. 오, 예. 들어와, 들어와. 아무나 다 들어오란 말이야. 자, 이렇게 밟고서. 여기 있는 건가, 이렇게? <laughs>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이렇게 있고. 좋았어. 나를 보호하거라. 나를 적으로부터 보호하거라. 어렵지는 않는데요. 난이도가 어렵진 않아. 재료, 경사로, 경사로, 경사로 재밌겠다. 자, 새롭게 또 옵니다. 오케이, 킬러 스폰. 오, 쟤 뭐야? 쟤 집 어떻게 만들었어? 강아지. 강아지 오네요. 강아지. 이거 너무 쉬운데, 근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냥 끝나는데? 오, 예. 오, 이게 뭐야? 대단한 녀석인데? 문 열어. 오. 문 열어, 문 열어. 오케이, 오. 오, 이 녀석 집을 지었어, 여기다. 너 아주 끝내주는구나. 아주 대단한 녀석이야. 집을 짓다니 말이야. 더 이상 뭘 안 지어도 되는데요, 저? 더 이상 지을 게 없구만. 이거 너무 강해져도 탈이네. 응? 너무 강해졌어. 얘는 어떻게 집을 다 만든 거야? 너 그거 개수가 되니? 블록 개수 어떻게 만든 거야, 너? 어? 오, 침대 좋은 거 샀네. 아니, 소파 좋은 거 샀네, 친구. 들어와, 들어와. 내 새로운, 이거 동물 이름 뭐였지? 아무튼 요 녀석이 왔고요. 반갑다. 자, 이렇게 닿으면은 에너지가 달아요. 10씩 달죠. 자, 10씩 달고. 오케이. 너 어차피 못 뚫어. 못 뚫는데? 어차피 뚫질 못하거든요, 얘네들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화살표 뭐야? 점프를 시키는 거구나. 자, 필요 없고요.
이 트랩 뭐야? 찰싹? 아, 걸리면 멈추는 거네요. 필요 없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요가 없습니다. 다 별로네. 돈 벌어서 다른 무기 사야겠네. 자, 다 별로예요. 다 너무 약한데? 이야, 그냥 이겨버리네. 너무 쉽구만. 응? Come on. 오, 뭐야? 와, 엄청 커. 와, 이번에 엄청 큽니다. 오, 오. 근데 엄청 큰데 엄청 약하네. 왜 이렇게 약해? 나 실망인데 이거? 이 정도면? <laughs> 아, 너무 실망인데? 너무 약하잖아. Come on, come on. Come on, 일로와. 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야, 이런 거 필요 없어. 일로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야 산다고. 아직도 모르겠어? 여길 들어와. 여길 들어와야 산다고. 근데 이게 재미없네요. 왜냐면 뭐 이거 더 이상 발전 같은 걸 안 해도 돼요. 이거 어이가 없네. 응? 어이가 없습니다. 자, 들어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판 붙자. 들어와라, 이 킬러들아! 우와! 이 호박 녀석! 아! 오, 아주 우렁차게 빠빠이 하고요. 오케이. 이거 뭐야? 오케이. 뭐야, 별 필요도 없네, 이거. 새로 샀구만. 새로 샀는데 효과가 없어요. 효과가. 효과가 됐어. 효과가. 그냥 앞을 막아주는 용도지. 효과가 없네요. 오케이. 없애고요. 네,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에헤. 에헤이. 끝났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나 봅니다. 네, 아주 단순롭네요. 난이도가 사라졌어요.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오, 가시지옥, 가시지옥을. 와, 엄청 잘 만들었다.